평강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삶을 대하는 나의 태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다움이 드러나 복의 통로 되게 하소서. 나의 걸음이 앞서간다면 마땅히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따르는 위치에 있다면 주어진 삶을 배움으로 여기며 겸허한 태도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선물, 은혜와 행복의 선물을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오늘 나의 삶이 누군가에게는 선물처럼 쓰임받아 복음의 기쁨을 나누게 하소서. 무작정 달려가기보다는 주님을 향하여 분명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무작정 포기하기보다는 믿음 안에서 견디며 주어진 삶을 받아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원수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수많은 방법으로 공격하더라도 믿음으로 모든 것을 능히 받아내며 성령을 의지하여 승리하게 하소서. 오늘도 소망 안에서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흘려보내는 일상을 통하여 복음의 통로로 살아내게 하소서. 속임수와 거짓으로 행하며 가는 쉬운 길을 과감히 거절하게 하시고 힘겹더라도 의미 있고 생명을 살리는 길을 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